네, 지금은 7시 19분이고 오늘 청송 공무원 브이로그 제가 찍어볼게요. 아침을 저는 안 먹고 점심을 제가 직접 도시락을 싸서 다녀서 도시락을 준비하러 가볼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청송군청 사회복지과에 근무 중인 30살 정성원입니다. 도시락 싸러 가볼게요. 오늘 메뉴는 오리 훈제랑 차돌박이 마늘볶음밥입니다. 네, 일단 재료는 이렇게 간장이랑 굴소스랑 여러 가지 재료 준비했고 이제 요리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도시락이 완성됐습니다. 저희 집 제 동생 식구, 우리 식구 <laughs> 이름 코코고, 이제 엄마 몇 살이지 코코? 9살. 이제 9살이고 암컷이에요. 너무 귀엽죠? 오늘 제 출근 룩이고 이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도시락 가방 귀엽죠? 엄마 갔다 올게. 코코빠 갔다 올게. 저는 바로 앞에 제 차가 있지만 이제 걸어서 출근을 많이 해요. 원래는 어머니랑 같이 같은 곳에서 일을 해서 어머니랑 같이 출근하기도 했는데 출근 시간도 다르고 걷는 걸 참 좋아합니다, 저는. 저는 2022년 10월 17일 날 이제 임용이 돼서 사회복지직 9급으로 일을 하고 있고, 제가 있는 과는 청송군청 사회복지과입니다. 태어난 것도 청송이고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청송에서 나와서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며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청송중학교, 청송고등학교 바로 제 모교입니다. 제가 도시락을 싸다니는 건 원래 요리를 좋아하기도 하고 뭔가 이제 구급으로 일을 하면서 점심값 부담도 약간 있었어요. 이제 뭘 해야 즐거운지 찾다 보니 요리를 하는 게 즐겁고, 그 중에서 도시락 싸면서 이제 의미를 많이 찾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아침이나 그 전날 저녁에 도시락을 싸서 다니고 있어요. 근데 청송군은 진짜 다른 지역과 다르게 길에 지저분한 전봇대나 이런 게 없어요. 왜냐면 청송군에서는 전선 지중화 사업을 해서 전봇대가 밖에 이렇게 나와 있지 않고 땅 밑에 있어서 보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길이 옛날보다 많이 넓어졌고, 길이 넓어지면서 생긴 이제 다른 공간들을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길로 만들었기 때문에 훨씬 지나다니기 좋고 이제 도로의 위험성이 많이 줄었어요. 사과가 청송의 트레이드마크인 만큼 이제 가로등에도 이렇게 귀여운 사과, 빨간 사과, 노란 사과, 그래서 조형물들이 많아서 아주 밤에 보면 야경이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앞에 군청이 보입니다. 오늘 제가 또 1등으로 도착했습니다. 자, 짱구를 좋아해서 이렇게 좀 밝은 분위기의 사무실 자리가 되어 있어요. 출근하면 이렇게 바로 저희 과가 적힌 명찰을 착용합니다. 전 통합조사팀에서 지역을 현동, 현서, 안덕 이렇게 담당하고 있어서 그 지역에서 오는 뭐 신청이나 그런 변동에 관해서 조사하고 다시 결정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지금 2월 확인조사 기간이어서 확인조사를 하고 이제 밀린 업무를 다 하고 퇴근을 해볼 거예요. 점심시간입니다. <laughs> 주사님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요?
네, 얼굴 안 나오고 있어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laughs> 여기 다른 주사님들은 샐러드 드시고 있습니다.
퉁만 출연.
자몽에이드.
뭔데? 어.
근데 그걸 진짜 못해.
이제 들어갈 시간.
네.
2023년에서 24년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뭐 원래 기초연금 같은 경우에는 신청하시는 연령대가 이제 계속 만 65세이기 때문에 그전에는 58년생이신 분들이 신청을 하셨지만 올해는 이제 한 해가 지났으니까 1959년생 그리고 생일이신 달 한 달 전에 신청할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1959년생 2월생이신 분은 2월생이신 분은 2024년 1월에 기초연금을 신청해 주시면 이제 금융정보라고 이제 신청하실 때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를 작성하게 되는데 그에 따른 금융정보가 와야 저희 팀에서 조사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좀 더 빠르게 대상자분들한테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이제 환경을 만들 수 있고 좀 더 빨리 저희가 보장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이제 바로 내려서 사무실로 가서 또 다시 업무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네, 오늘 청송군청 공무원의 하루 이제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잘 했는지 모르겠지만 내용을 많이 담아보려 했고 하고 싶은 말도 많이 해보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퇴근해보겠습니다. 화이팅!